자, 오늘은 아프리카에 간 드소토 선생님, 윌리엄 스타이그. 우리 이거 미국에서 봤는데, 그치? 드소토 선생님 조수가 하나 있지, 그치? 조수 누구지?
드보라.
오! 버나드 드소트 선생님은 100년에 하나 날까 말까한 최고의 치과 의사예요. 세상 사람들 모두가 알 정도였지요. 사람들은 선생님의 아내 드보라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어요. 드보라는 선생님이 하는 일을 옆에서 돕는답니다. 어느 날 저녁 둘이서 카루소의 노래를 듣고 있을 때 외국에서 전보가 왔어요. 드소토 선생님께 아프리카 서쪽 다부안에 와주시기 바랍니다.
왜요?
제 이빨이 무지무지 아프답니다. 이곳에는 치료해줄 의사가 없습니다. 금화 만입을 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코끼리 무담보 드림. 드소토 선생님은 외국에 가본 적이 없었어요.
왜 안 돼?
코끼리 입속에는 말할 것도 없고요. 드보라가 크게 노래를 불렀어요. 우리 함께 가요, 네. 드소토 선생님이 맞장구 쳤어요. 그래요, 그러자고요. 둘은 뽀뽀를 하고서 답장을 보냈습니다. 무담보씨 가겠습니다. 드소토 드림. 이틀 뒤에 드소토 선생님과 드보라는 아늑한 의자에 앉아서 날치랑 물을 뿜어내는 고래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픈 코끼리를 치료해주러 가는 길에 보이는 드넓은 바다를 즐기고 있었어요. 배가 다부안에 도착하자 무담보의 형 아디바가 부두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디바는 드소토 선생님을 바로 알아보았어요. 배에서 내려오는 쥐라곤 드소토 선생님 부부뿐이었거든요. 아디바는 인사를 하고 나서 가방이랑 짐이랑 드소토 선생님 부부를 등에 태우고 무담보의 집으로 갔어요. 무담보는 자기를 구해줄 선생님을 보고선 너무 들뜬 나머지 말도 제대로 할 수 없었어요. 무담보가 우물쭈물 말했지요. 두 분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발음이 좀 이상하지? 왜 그럴까? 왜 발음이 이상하지?
이빨이 아프니까.
이가 아파서 맞았어. 그곳은 저녁 7시였어요. 그래서 무담보 부인은 저녁상을 차렸지요. 무담보는 딱딱한 음식을 씹을 수 없어서 코코넛 우유에 커다란 알약을 녹여 마셨어요. 무담보 부인이 말했어요. 후식은 건너뛰는 게 좋겠네요. 남편이 이가 아파서 말이에요. 모두들 정원으로 우르르 몰려나갔어요. 드소토 선생님이 무담보의 코에 얼른 올라타자 드보라도 뒤따라 올라탔지요. 자기들을 아프리카까지 오게 만든 썩은 이를 보려고 말이에요.
드소토 선생님은 여태까지 그렇게 몽땅 썩은 어금니를 본 적이 없었어요. 다른 의사 선생님들이 치료 못하는 게 당연한 일이죠. 드소토 선생님은 말했어요. 당신의 썩은 어금니는 치료할 수 있습니다. 제 아내가 앉아있는 엄니 한 조각만 있다면요. 엄니? 이게 필요하대. 무담보는 머리가 멍해졌어요. 무담보는 자기의 엄니를 가장 자신 있어 했거든요. 저, 아야, 생각 좀 아이고, 해볼게요. 무담보가 우물우물 말했어요. 무담보 부인에게 그럴싸한 생각이 떠올랐어요. 무담보 부인이 말했지요. 자연사 박물관에 있는 박제한 바다코끼리는 어떨까요? 아주 멋진 엄니를 가지고 있거든요. 빛깔도 딱 맞아요. 박물관에서 무담보에게 엄니 한 조각 주는 걸 거절하진 않을 거라고 모두들 생각했어요. 바다 코끼리도 거절은 못할 거예요. 아디바는 박물관으로 갔어요. 금요일에는 박물관을 늦게까지 열거든요. 드소토 선생님은 치료를 시작했어요. 하지만 선생님의 부드러운 손길로도 무담보가 아파서 소리 지르는 걸 막지는 못했어요. 무담보는 요들을 부르듯이 소리를 질렀어요. 드보라는 남편이 다음에 필요한 도구가 무엇인지 언제나 정확히 알고 있었지요. 잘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드소토 선생님 부부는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었어요. 하지만 뛰어난 의사 선생님이랑 뛰어난 조수, 그리고 불쌍한 환자는 일단 잠을 조금 자고 나서 다음날 아침 일찍부터 치료하기로 했어요. 드소토 선생님 부부는 무담보 부인의 바늘꽂이에서 <laughs> 잠을 잤지요. 그런데 드보라가 잠든 사이 어떤 손이 불쑥 튀어나와 드소토 선생님 입을 틀어막았어요. 그러고는 드소토 선생님을 납치했어요. 범인은 홍키통크! 붉은 털 원숭이 홍키통크였어요. 드소토 선생님은 홍키통크의 손이 풀리자마자 캐물었어요. 이봐요! <clears throat> 대체 뭡니까? 대체 어디 가는 겁니까? 원숭이가 무뚝뚝하게 대답했지요. 신경 쓸 거 없어. 홍키통크는 무담보에게 앙심을 품고 있었어요. 여럿이 있는 데서 무담보가 자기를 바보라고 불렀거든요. 홍키통키는 코 같지도 않은 코를 가진 버릇없고 낯뜨거운 녀석한테 놀림이라 받으려고 인도에서 건너온 게 아니었어요. 홍키통크는 생각했어요. <clears throat> 무담보 녀석 고생 좀 하라지.
홍키통크는 선생님을 밀림 속 깊은 곳에 있는 비밀 장소로 데려가더니 새장에 밀어넣고 나뭇잎으로 가려놓았어요. 드소토 선생님이 소리쳤어요. 당신에게는 일할 만한 법적인 권리가 없소! 하지만 홍키통크는 대꾸는커녕 오히려 무척 즐거워하며 어슬렁어슬렁 사라졌지요. 선생님이 중얼거렸어요. 바보 같으니라고. 선생님은 세 장의 창살을 비틀어 보려고 세게 잡아당겼어요. 하지만 꿈쩍도 하지 않았지요. 밤새도록 선생님은 제자리를 빙글빙글 돌면서 아내를 걱정했어요. 지금쯤 드보라는 제정신이 아닐 거야. 정말로 그랬어요. 드보라도 제자리만 빙글빙글 돌았어요. 사랑하는 드소토는 무서운 동물한테 잡아먹혔을까? 하이에나한테? 아니면 기분 나쁜 표범한테? 혹시 무시무시한 귀신한테 옷까지 통째로 잡아먹힌 건 아닐까? 드소토 선생님은 물론 환자도 걱정했어요. 드소토 선생님은 물론 환자 걱정도 했어요. 가엾은 그 친구는 어떻게 됐을까? 불쌍한 무단보는 견딜 수 없이 어금니가 쿡쿡 쑤셔댔어요. 이따금씩 무단보가 바닥에 뒹구는 바람에 집 전체가 덜컹덜컹 흔들렸지요. 드소토 선생님은 궁금했어요. 누가 나를 찾고나 있을까? 하지만 다부한 주민들 모두가 드소토 선생님을 찾아 여기저기 구석구석을 헤맸지요. 둘째 날과 그 이후로 두 번이나 선생님은 누군가가 외치는 소리를 들었어요. 드소토 선생님! 버나드 드소토 선생님! 선생님이 소리 질렀어요. 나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고요! 하지만 선생님 목소리는 너무 가느다랬어요. 선생님이 조그만 쥐라는 걸 잊지 말자고요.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닷새가 지나갔어요. 드소토 선생님은 죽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사랑하는 드보라를 두 번 다시 못 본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선생님은 미친 듯이 화가 나서 창살 두 개를 꽉 쥐고 그 사이를 비집고 나갔지요. 아주 캄캄한 밤이었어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여보, 나 지금 가요. 선생님은 기운이 없었지만 어둠 속을 비틀비틀 걸어갔어요. 그러다 결국엔 바위에 걸려 넘어져서 발목이 부러지고 말았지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이제 어쩌지? 선생님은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었어요. 완전히 녹초가 되었지요. 드소토 선생님은 땅바닥에 누워서 아들 이름을 부르고 또 불렀어요. 그리고 아프리카라면 다시 두 번 다시 듣고 싶지도 보고 싶지도 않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해가 뜨고 얼마 안 있어서 수색대가 우연히 그 길을 지나갔어요. 그리고 모두 선생님을 보자마자 달려왔지요. 수색대는 선생님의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놀랐어요. 발목을 조심조심 해가며 선생님은 들것에 실어서 무담보의 집으로 쏜살같이 돌아갔지요. 집에 돌아오자 선생님과 부인은 서로 얼싸안고 뽀뽀를 하고 눈물을 흘렸어요. 선생님은 치즈 샌드위치랑 진한 차 두 잔을 허겁지겁 먹고 나서 하던 일을 시작했어요. 드보라가 하던 일을 이어서 하려고 하자 선생님은 장난감 휠체어에 앉아서 지시를 했어요. 드보라는 무담보의 충치를 파내고 박물관에서 나눠준 바다 코끼리의 엄니 조각을 솜씨 좋게 새겨 넣었어요. 무담보의 나무니와 바다 코끼리의 엄니가 서로 딱 들러붙어서 무담보는 새 것만큼 좋은 어금니를 갖게 되었지요. 마침내 무담보는 생글생글 웃을 수 있었어요. 헤헤헤 껄껄껄 웃을 수 있었지요. 무담보는 아내와 함께 덩실덩실 신나게 춤을 췄어요. 그리고 나서 무담보는 땅콩을 곁들인 야채를 날것 그대로 엄청나게 먹어치웠지요. 드소토 선생님 부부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무담보가 전보에서 약속했던 것처럼 치료비를 많이 받았지요. 드보라가 말했어요. 여보, 당신 다 나을 때까지 푹 쉬어도 될 것 같네요. 다 나으면 이 돈으로 멋진 세상을 좀 더 보러 다니는 건 어떨까요? 드소토 선생님이 말했어요. 내 사랑 드보라, 내 생각을 읽었군요.
근데 왜 엄마랑 아빠는 결혼했어?
왜 엄마는 아빠랑 결혼을 했냐고?
어. 어.